예, 옥수 회장님 수고하셨고 또 축하드립니다. 예, 누군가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고개를 넘어와 보니 가을이 먼저와 기다리고 있었다. 예, 저는 고개를 넘어오진 않고 엘리베이터 타고 왔습니다만은 엘리베이터 타고 와보니 여기에 가을이 뭉클 냄새가 납니다. 여러분들이 냄새입니다. 제가 그 원희룡 지사님 다음에 축사를 할 때 주로 그 원고를 안 읽고 시로서 하는데 그 이유가 원희룡 지사님이 할 말을 다 하셔버리니까 제가 그걸 따라 했다가는 꼭 쪼다가 될 것 같아가지고, 그래서 저는 싫어합니다. 그 차별성을 보이려고요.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아까 그 도서관이 그랬으면 좋겠네라는 시도 있었는데 이 시는 저랑 갑장입니다. 최두석이라고. 그 석자도 저랑 같은 석자인지 모르겠습니다. 저 석자는 돈석자입니다. 그래서 별로 머리가 좋지 않는데 근데 부지런히 잘 외웁습니다. 이 최두석이 시 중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. 사람들 사이에 꽃이 필 때. 사람들 사이에 꽃이 필 때 무슨 꽃인들 어떠하리. 그 꽃이 뿜어내는 빛깔과 향기에 취해 절로 웃음 짓거나 저절로 노래 부를 수 있다면, 사람들 사이에 나비가 날 때 무슨 나비인들 어떠하리. 그 나비 춤추며 넘놀며 꿀을 빨 때 가슴에 맺힌 응어리 저절로 풀릴 수 있다면. 예, 저는 이 시를 사람들과 사람 사이 관계에서 이 시를 해석을 합니다. 저 나름대로. 그 관계가 상당히 삭막해질수록 저는 이 시가 생각나고 계속 읽어봅니다. 우리들 사이에 서로 꽃이 핀다면 저절로 웃게 되고 저절로 노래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들 사이에 나비가 날아다닌다면 가슴에 맺힌 응어리 저절로 풀릴 수 있을 것입니다. 제주가 여러 가지로 힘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서로 꽃과, 유행가 제목은 아닙니다만은 꽃과 나비가 된다면은 서로의 관계가 아름다워지고 그럼으로 해서 제주도가 더 아름다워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